시사의 정석 이 부는 투데이인터뷰로 이어갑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의 정보보호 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중부정보보호지원센터의 이중구 센터장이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에게는 낯선 이름일 수도 있고 또 조금은 많이 들어봤다 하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정, 중부정보보호지원센터 어떤 곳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아시다시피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정보보호를 담당하는 전문기관이고요. 중부정보보호지원센터는 전국에 일곱 개 있는 지역 정보보호지원센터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희 관할 기관은, 관할 지역은요, 충북을 비롯해서 충남, 세종, 대전, 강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넓은 범위를 책임지고 있는 지역 정보보호지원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센터 이름 자체가 정보보호센터라고 하니 어떤 일을 할지는 대충 감은 오기는 하는데 정확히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네, 정보보호를 지원하는 센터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기업들이, 특히 이제 저희가 대상으로 하는 대상은 그 지역의 중소기업이거든요.
예.
그리고 지역의 인재들입니다.
예.
그래서 정보보호를 어, 필요로 하는 지역의 정보, 어, 중소기업에 대해서 정보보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예.
그것이 어, 정보보호 현장 컨설팅이라는 이름으로 저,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애, 그것을 대응하는 그런 것들도 합니다. 또한 그 지역에 보면 그 정보보호 학과를 비롯해서 그 대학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인재들을 위해서 저희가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고 세미나를 개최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일을 좀 하고 계신데 정보보호라고 하면 뭐 보안과 관련된 이야기인가요, 그러면?
네. 네, 맞습니다. 정보보호라고 하기도 하고 정보보안이라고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좀 더 정확한 아, 명칭일 텐데요.
아.
그래서 보안이라는 것은 이제 꼭 기업의 문제만은 아니고 전 국민이 다 책임지고 또 그 문제, 어, 그것에 대해서 대응해야 될 부분이 있는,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휴대전화가 굉장히 뭐 스마트해지면서 스마트폰에 정보와 관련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특히나 이 휴대전화 번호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사람들이 이미 내 번호가 뭐 다른 사람의 번호가 되기도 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아서 공공재다라는 이야기 또한 좀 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 개인정보가 유출이 됐다, 뭐 안 됐다 이런 걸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개인이 있습니까?
네.
네, 이미 개인정보가 많이 노출이 됐습니다.
예.
뭐 잘 아시다시피 뭐 금융기관이라든지 통신사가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는 큰 사고를 거쳐서 이미 개인정보는 다 노출이 됐어요. 그렇다면 그 노출된 것들은 기정사실화하고, 그러면 그 노출된 정보에서 내, 내가 피해를 보지 않을 방법을 강구해야 되는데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어, 이미 노출된 비밀번호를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변경해야 된다라는 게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 이미 노출되지 않은 비밀, 어, 개인정보의 경우에는 추가로 노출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셔야 돼요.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챙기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예, 센터장님 굉장히 당연한 얘기인데요.
예, 예. 당연한 얘기죠. 예, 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게 잘 관리해라. 사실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어떻게 뭐 내가 관리한다고 해도 유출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요즘에는 뭐 전자 동의만 해도 뭐 일단 기본적인 개인정보는 많이 좀 유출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런 법 규제 같은 거에 있어서는 뭐 없을까요?
<laughs> 네. 네, 네. 음.
규정이 어떻게 됩니까?
네, 그, 그 개인정보와 관련해서 뭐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이 개인정보 그러면, 그러면 이제 유출된 건 유출된 거고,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이제 피해를 받-, 봤을 경우에 그것에 대한 손해배상 이런 것들은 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민사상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고요.
예.
또한 그 인-, 어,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라는 기구를 또 정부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민사소송의 경우에는 소-, 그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예.
그래서 신속하게 저렴한 비용으로, 어, 분쟁 조정을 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서 분쟁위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뭐 일단은 분쟁 마련에 있어서의 보상 또한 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지켜져야 하는 문제인데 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보이스피싱입니다.
음. 네.
저 또한 작년 여름에 이 서울지검이라고 하면서 이제 전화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 뭐 충북의 경우를 좀 예를 들어보죠. 이런 보이스피싱 사례 좀 많았습니까?
음. 네, 보이스피싱은 뭐 특별히 뭐 지역을 가리지 않고 일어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예.
뭐 전화가 되는 곳, 그 다음에 인터넷과 관련해서 정보가 나오면 어디나 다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 제가 아시는 지인분 중에 충북대 교수님이 계시는데 충북 모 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예.
그분이 그 억대에 달하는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하신 것을 네, 저희, 저희가 제가 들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이스피싱 대상이 꼭 어르신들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요. 그 학력, 나이, 뭐 성별을 가리지 않습니다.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센터장님께서는 그런 경험은 없으십니까?
아, 저한테도 물론 많이 옵니다. 전화가 와서 네, 뭐 검찰청이라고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뭐 대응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지그시 끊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뭐 끊는 건 나는 괜찮은데 또 타인에게 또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네, 맞습니다. 이게 그, 그, 그렇게 해서 어, 어떤 분들은 전화를 받고 유도를 해서, 예, 그분을 검거까지 이렇게 도와주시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요.
예, 이번에 대구시의원의 경우도 뭐 그런 경우가 있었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생업을 포기, 포기하면서까지 이렇게 하기는 좀 많이 힘드신 부분이 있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만약에 그러니까 큰 단서를 주신다면 딱 좋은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어, 어, 특히 이제 급박한 상황을 조성한다든지 이게 보이스피싱인지 모르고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뭐 목소리라든가 아니면 수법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보이스피싱이라고 딱 보여지는 경우에도 듣다 보면 아닌 경우, 그 빠져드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말씀 주신 내용이 더 궁금해지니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좀 더 자세히 사례라던가 뭐 피할 수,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소개해 주시죠.
음. 네, 보이스피싱이 이제 어, 보통 검찰청, 금융감독원 뭐 이런 그 권력기관 얘기를 하면서 큰일 났으니 어, 요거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긴박감을 주고요.
예. 예. 예.
실제로 거기에 빠져들게 됩니다, 대부분. 그런데 하나 여기서 그 호라, 저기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확인이라는 겁니다. 확인.
확인이요.
네. 확인을 하셔야죠. 그게 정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확인 절차를 밟을 수, 수밖에 없는데, 지금 전화를 걸고 있는 상황에서는 전화도 끊, 끊지 못하게 하고요. 그리고 또 이것이 큰일을 났다라는 것을 이렇게 부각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그 와중에 빠져나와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전화를 그쪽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말을 하게 하고 하는데요. 일단 어, 그 주변에 그 전화기를 두고 전화기 못 끊게 하니까 끊을 수도 있지만 또 바로 전화가 옵니다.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일반 전화라든지 피씨가 가까이 있으면 피씨라든지를 통해서 그 사람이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핸드폰이 만약에 보이스피싱으로 전화가 왔다고 한다면 이미 악성 앱에 감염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일이로 전화를 바르게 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보이스피싱 조직의 전화번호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런 경우가 있어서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뭐 이게 정말 단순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노년층, 중장년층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음.
젊은 층인 경우에도 일어난다라고 했는데 뭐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겠죠?
네, 젊은 층이 더 중요합니다. 이게 사실은 어르신들이 육십, 칠십 대 그 어르신들이 많이 그 피해를 보실 것 같은데 실상은 반대입니다. 이십, 삼십 대의 비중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됩니다. 그리고 네, 그 중에서도 또 여성분들 비중이 또 칠십, 팔십 퍼센트 되고요.
그렇게나 많은요. 예.
그래서 이 주 보이스피싱의 주 타겟은 이십, 삼십 대 여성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겁을 먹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검찰인데 문제가 됐다라고 했을 경우 담담할 수 있는 사람이 없, 거의 없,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에는 특별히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확인 절차를 꼭 거치고, 어, 아무리 그 긴박감을 준다고 하더라도 확인을 거쳐야겠다라는 생각만 하시면, 어, 그거 대응하는 데 무리가 없으실 걸로 생각합니다.
일단은 전화가 오더라도 좀 차분하게 받으면서 누군지 뭐 이름이라든지 직속에 대해서도 좀 정확히 명확하게 해야 될 부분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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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름을, 이름, 어느 소속의 누구라는 것을 알고 이것이 피씨, 어, 일반 전화를 통해서, 핸드폰은 감염됐을 수도 있으니까요. 일반 전화를 통해서 전화를 해서, 어, 확인을 한다면, 어, 그 실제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외에도 뭐 신종 수법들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네.
예전에는 정말 말 그대로 뭐 연변 사람처럼 조금 어눌한 말투를 좀 사용했다면 예전과는 다르게 요즘에는 정말 잘 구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는데 또 파밍이라는 신종 수법이 또 하나가 생겼죠.
음. 네. 네. 파밍이라는 것은 뭐냐면 사이트가 금융기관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공공기관 사이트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가짜 사이트라는 거죠.
예.
예, 파밍이라는 것은 일종의 그 잘 들으면 이제 농사 이런 얘기, 예, 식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예, 예.
실제로 그 개인정보를, 개인정보를 노리는 농, 그러니까 조직의 농사를 하는 곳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진짜 사이트인지 알고 거기에 비밀번호와 아이디를 계속 치면 거기에 그 개인정보가 누적이 됩니다. 그거, 그걸 가지고 제이 차, 삼 차의 피해를 입힐 수 있고요.
예. 예.
그래서 그 실제 사이트와 가짜 사이트를 구별하는 방-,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요.
예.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몇 가지 이제 방법은, 어, 주소 표시줄에 보면 한자가 틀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케이비스타가 국민은행의 홈페이지인데 케이비 T를 R로 바꿨다든지 이렇게 눈으로 봐서는 잘 모르는 미세한 네, 유알엘의 차이가 있거든요.
미세하게 다르군요.
그걸 한번 보셔도 되고요. 그걸 이제 유알엘을 잘 안 보니까 그렇다면 또 하나 이제 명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어, 정신을 그 로그인할 때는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예.
내가 분명히 아이디 비밀번호를 제대로 넣었는데 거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보이스피싱 사이트의 가능성이 높고요.
예.
어, 잘못 쳤을 수도 있지만 어, 한번 다시 해서 똑같은 경우가 발생한다면 이건 보이스피싱 사이트의 가능성이 높고요. 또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잘못 쳤는데 잘못 쳐서 비밀번호를 잘못 쳤는데 불구하고 로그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보이스피싱 사이트인 경우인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그 비밀번호를 제대로 쳤다면 그것이 이제 노출된 겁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의 것은 그 사이트에서 평소에 물어보지 않는 개인정보를 다량으로 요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거래에서 많이 필요한 그 보안카드 비밀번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서른다섯 개 정도의 비밀번호 보안카드가 있는데 그걸 다 입력하라고 하는 경우 백 퍼센트 보이스, 저 파밍 사이트입니다.
의심을 해볼 수 있는 여지들은 굉장한데 이 파밍 사이트에서 말씀 주신 것처럼 로그인을 했을 경우가 되면 문제가 되는 부분이 개인정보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노출이 됐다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맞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그, 그 노출된 상황에 그거만으로는 피해가 발생하진 않고요.
예.
그래서 금융기관의 경우에도 이 차, 삼 차 인증 절차를 밟지 않습니까? 보안카드라든지 아니면 공인인증서라든지 아니면 오티피라든지 이런 경우로 해서 어, 실제로 돈이, 돈의 경제적인 피해를 받기까지는 좀 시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그 유출 사실을 알게 되면 빨리 신고하셔서 어, 경찰청이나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셔서, 어, 피해 사실을 알리고 그, 그 피해 사이, 피해 금액이 딴 곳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그런 절차를 침착하게 가시는, 가지시는 것이, 어, 중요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면에 있어서 그래서 이 은행에서는 이제 돈 입출금에 대해서도 제한을 좀 걸고 있고요. 좀 다양한 방면에서 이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좀 제한을, 제재를 하고 있는 편인데 지금 이 센터에서는 뭐 취약계층을 위해서도 또 다양한 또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네. 네, <clears throat> 네, 저희가 어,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지역에 특화된 사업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역의, 지역의 중소기업들이 사전적으로 어, 개인정보 보호와, 보호와 관련해서 특별한 이제 도움을 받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 지원센터 명칭이 지원센터입니다.
예.
그래서 그 지원을 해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 일반인들을 상대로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교육도 하고 정보보호 교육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후보다는 사전적으로 하는 것에 저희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기업과 일반인들을 위한 다양한 그 프로그램 마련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곳에 가면 일반인들도 현재 뭐 파밍이든 또는 뭐 보이스피싱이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피싱의 수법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배우고 경험할 수 있는 조건들이 좀 마련되어 있다는 겁니까?
아, 네. 저희가 개인정보 보호 세미나를 매년 개최를 하거든요.
예.
그리고 그 조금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을 위한 교육, 실습을 통해서 그런 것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고 또 저희에 이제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어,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예, 또 가장 궁금한 것은 이 컴퓨터 바이러스나 해킹이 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음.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혹시 뭐 보안센터고 정보보호센터니까 많이 도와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해킹의 경우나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을 하면 일단 범죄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예. 예.
이런 경우는 그 관련법에 따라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신고를. 그래서 예, 첫 번째는 어, 그 경찰청에 범죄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어디에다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일일이로. 또 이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이루어진 이 해킹 같은 경우는 과학기술, 과학기술정통부 또는 키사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그 대표 번호가 일일팔 번입니다.
일일팔 번이요.
네, 일일팔 번에 신고하셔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어, 그, 그건 이제 사후적인 거고 사전적인 것은 저희와 계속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음.
예, 또 사전적인 부분에서 궁금한 것은 뭐 휴대전화를 통한 신종 또 메시지를 통해서도 또 보안이 뚫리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메시지를 통한 것이 스미싱이라고 합니다. 예, 뭐 이제 용어가 참 복잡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파밍, 피싱, 스미싱 나, 다 나오는데 이게 다 전문 용어다 보니까 이제 어떤, 어, 예.
그렇죠. 어렵습니다.
근데 결국은 개인정보를 노린다는 것이 똑같고요.
예.
스미싱의 경우에는 S가 에스엠에스의 S입니다.
예, 예.
그래서 문자 메시지, 그러니까 뭐 에스엠에스, 엘엠에스, 그다음에 엠엠에스를 통해서 어, 그 개인정보를 탈취하거나 감염을 시키는데요. 이, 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은 그 보통 링크가 어,
아이들 뭐 돌잔치의 개념으로 이런 링크들이 많이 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거를 섣불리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아는 번호에서 왔다고 하더라도 일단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은 클릭하는 순간, 어, 악성 앱이 깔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그, 그, 그 유알엘을 클릭하는 것은 좀 확인을 해보고 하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한다면 이미지라든지 이런 걸로 보내주거든요. 그러니까 클릭하는 방식에 의한 것은 이미, 어, 이건 좀 이상하다라고 보시면, 어, 한 구십 퍼센트 맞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스미싱의 경우에는 따로 뭐 돌잔치 초대한다는 초대장인 줄 알았는데 글귀만 나오는 경우가 좀 있고요.
음.
기존의 초대장은 정말 사진과 함께 어디에 장소까지도 다 고지가 되어 있는 경우니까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점은 좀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또 가령 뭐 이런 경우도 좀 있다고 하네요. 전화가 와서 독도가 우리 땅이면 뭐 일 번을 눌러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누르면 돈이 결제되는 방식, 이것도 지금 그러면 신종수법인가요?
음. 아, 예. 그 잘못 알고 계시는데요.
예.
그 그렇게 해서는 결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결제되는 시스템은 없고요.
예.
다만 예전에 그, 그 외국이라든지 어, 외국에서는 일, 특히 이제 가까운 나라 일본의 사례에는 그, 어, 그 안에 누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과금이 되는 그런 서비스가 있었어요.
예.
다이아르 큐텐이라는, 다이아르 큐라는 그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그, 그걸로 인해서 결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고요.
예. 예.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전화만으로 결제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예.
다만 이제 스마트폰에서는 이제 뭐든 다 할 수 있으니까 권한에 따라서 소액 결제, 핸드폰으로 이루어지는 소액 결제가 대부분의 경우 삼십만 원 정도의 한도가, 예, 한도가 부여되어 있거든요.
예. 제한액이 있죠.
그러니까 그 소액 결제 범위 내에서는 어, 결제로 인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해를 보게 되면 일단은 당한 것도 억울하고 속상한데 뭐 구제받을 수 없다라고 하면 더 억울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규제가 있습니까?
네, 그 일단 피해를 보시면 뭐 그 피해 금액에 대해서는 그 소-, 민사상 손해배상이라든지 어, 아니면 아까, 아까 말씀하셨던 분쟁조정위원회 분쟁조정을 신청할 수 있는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 보통 이렇게 한 범죄 조직이 국내에 없거든요. 다 해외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돈을 못 받아서 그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정부가 해줄 수 있는 한계까지 국경을 넘어가서 또 이렇게 하기가 좀 힘, 많이 힘든데요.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서 최근에 작년 십일월 일일 날 시행된 법이 있습니다.
어떤 법이죠?
네, 범, 부패 재산의, 어, 그 회복에 관한 법률인데요. 이 법률이 뭐냐면 그 이렇게 해서 만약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부패 범죄에 의해서, 어, 거기와 관련된 재산이 분명하다면 그것을 정부가 알아서 찾아주고요.
예. 예.
그리고 실제로 피해자한테 돌려줄 수 있는 그런 하도록 하는 강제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이스피싱 피해자들도 일단 그 범죄자를 잡는 건 어쩌 그렇게 하더라도 피해를 보상받기는 참 어려웠는데 작년 십일월 일일에 이 법률이, 어, 발효된 이후로는 정부가 알아서 찾아줘야 하는 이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피해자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한편으로는 뭐, 뭐 주장에 뒷받침될 만한 근거가 좀 분명하게 있어야 되니까 이것 또한 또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번거로운 일일 수밖에 없기는 하겠습니다만 없는 것보다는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음, 번거로운 일이죠. 예. 음,
앞서 뭐 개인정보 보호를 잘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하고 주기적으로 뭐 좀 필요한 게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음, 음. 네, 피씨든 아니면 스마트폰이든 간에 그 이게 아이씨티가 발전하면서 참 편리한 세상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편리함의 이면에는 그 편리함의 이면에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피해를 볼 수 있는 사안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몇 가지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가 그 오에스, 그러니까 운영체제라고 하죠.
예.
스마트폰 운영체제든 아니면 피씨 운영체제든 항상 최신으로 업데이트하는 그런 습관이 들으셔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어, 모든 완벽한 시스템이 세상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그것이 밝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밝혀지는 걸 빨리 보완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업데이트를 통해서 가능한데요. 그래서 오에스라든지 각 앱 제조자들은, 제조사들은 그 업데이트를 계속 내놓고 있어요.
예.
그러면 그 업데이트를 최신화하면은 어, 그 보안 위협에서 어느 정도 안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업데이트를 충실히 할 것. 두 번째는요. <clears throat> 어, 보통 사람들이 불법 사이트를 많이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동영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음악이라든지 뭐 소프트웨어라든지 불법으로 다운로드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자체에 악성 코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다 보면 악성 앱이라든지 악성 코드에 감염되는 경우가 있고요.
예.
이게 바로 보이스피싱, 스미싱, 파밍에 연결되는 어, 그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절대로 이렇게 불법 어, 동영상이나 불법 그 앱에 예, 하면은 안 됩니다.
시청 다운로드를 하지 말라. 예.
또 세 번째는 개인정보와 관련된 관리인데요. 어, 보이스피싱이 사실은 아주 간단한 개인정보 노출 하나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핸드폰이 노출됐는데, 핸드폰을 잃어버렸는데 거기에 어머니라고 쓰여져 있는 사람의 전화번호가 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아들이 잡혀 있으니 어, 돈을 내라.
예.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이 보이스피싱이거든요. 아주 간단한 이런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개인정보와 관련해서 평소에도 관리하는 체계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유에스비에도, 유에스비도 그 노출되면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자기의 신상 정보들이 한꺼번에 노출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유에스비를 암호화한다든지 아니면 그, 그 또 여러 가지로 이제 그 특히 이제 전화번호 같은 경우에는 뭐 관계를 쓸 필요 없이 그냥 어, 어, 뭐 실명으로 그냥 이렇게 한다든지, 그럼, 그러면 이분이 어머니인지 친구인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개인정보가 노출되면 자기뿐만 아니라 어, 다른 분들한테도 어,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내 피씨나 그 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제이, 제삼의 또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런 면에서 내 나의 피해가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하에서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 이제는 뭐 일반인뿐만 아니라 유명인들도 당하는 게 피싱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암호화하는 게 습관화가 좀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편리함 속에 숨어있는 이 뒤편의 이면의 그림자까지도 신경을 쓰려면 정보에 있어서 우리가 직접 하나하나 암호화하고 또 좀 단순화보다는 조금 더 어렵게 만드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이중구 센터장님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네.